매끈매끈하다, 매끈매끈한, 매끈매끈하다, 매끈매끈한. 예, 평평하다, 평평한, 평평하다, 평평한. Check it up now, check it up now. 울퉁불퉁하다, 울퉁불퉁한, 울퉁불퉁하다, 울퉁불퉁한. 벌써? 아유, 드디어 레벨업 했네. 매력 스택 올인. 왜 벌써 이렇게 핫하고 신나는데? 힘들어요. 쉽지 않아 보이긴 해. 좋아, 공격 모션은 해결됐고 레벨업 보상 주세요. 좋아, 자 골라봐. 어디 보자. 아니, 쓰잘데기 없는 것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그게 너의 운이야. 막기가 그나마 나을 것 같은데 이거 고를게요. Good choice. 좋아, 방어 스킬 있으면 좀 든든하지. 사냥 바로 갈게요. 출발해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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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공격 모션 무난하다. 아, 아쉽다. 좋아, 이번엔 새로 배운 막기 스킬 간다. 막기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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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왜 데미지가 그대로 들어와? 아니, 공격 막았잖아요. 왜 똑같이 아픈 건데요? 그냥 뭐 얼굴 맞을 거 팔 맞은 거니까 아프긴 하겠지. 아니죠, 막았으면 데미지가 안 들어와야지. 그건 게임에서나 그러지. 이게 게임이에요. 여긴 누군가의 삶이야. 아, 진짜 어이없다.